사진은 강동그린웨이 걷기대회 코스에 있는 조형물입니다. 2024년 4월 5일 2719일 Daily 퍼즐 1809일 강동그린웨이 걷기대회 코스고요. 걷기길 279번째 Daily 퍼즐 2398일입니다. 저는 중앙보훈병원역에 가서 강동 그린웨이를 걸었습니다. 강동 그린웨이는 그 체육관 앞에서 시작을 합니다. 이게 원래 목표고요. 그렇죠? 체육관 앞에 출발해서 그린웨이를 걷고, 그렇죠? 잘 조성된 도를 걷기길을 걷습니다. 예. 서울두레길하고 겹친 구간을 걷고요. 강동 그린웨이 가족 캠핑장, 허브 천문공원을 지납니다. 예. 도심에서 아주 걷기 좋은 코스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게 대표 사진이고요. 마무리가 됐습니다. 예, 2024년 4월 5일입니다.